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모의고사 해설 강의, 이번 시간은 메가랜드 제오 회 모의고사 해설 두 번째 시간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속중개계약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기역, 개업공개사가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때에는 칠 일 이내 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이죠. 예, 칠 일 숫자 기억하시고요. 칠 일이고요. 또는입니다. 밑이 아니고 또는, 또는 일간신문에 정보를 비공개 요청하지 않는 한 공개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은 전속중개계약의 유효기간은 삼 개월입니다. 육 개월 X고요. 원칙 삼 개월입니다. 그 다음에 디귿은 일주일에 이 회가 아니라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처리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X고요. 리을 전속중개계약의 유효기간 내에 다른 개업공개사에게 해당 중개상물의 중개를 의뢰하여 거래한 중개의뢰인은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개사에게 위약금 지급 의무를 진다. 예, 그렇습니다. 위약금, 중개보수 백 퍼센트 위약금 지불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미음의 전속중개계약서에는 개업공개사의 중개업무 처리 사항에 대한 통지 의무가 기술되어 있다. 예, 전속중개계약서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사항 문서로 통지해야 된다고 되어 있죠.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옳은 것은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자, 다음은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확인 설명에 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중개가 완성되어 계약서를 작성하는 때에는 중개상물 확인 설명서를 작성해야 된다. 예, 확인 설명은 미리 중개 완성 전에 해야 되지만 확인 설명서 작성은 계약서 작성 시에 하고요. 그 다음에 확인 설명서는 거래 당사자 쌍방 모두에게 교부해야 됩니다. 확인 설명은 취득 의뢰인에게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중개보수 및 실비금액과 그 산출 내역 확인 설명해야 됩니다.
사 번 다가구 주택의 일부에 대한 임대차 계약을 중개한 경우 후순위 임차인에게 선순위의 다른 임차인의 임대차 내역까지 설명할 필요 없다 했는데 임대차 보증금, 임대차 기간의 시기와 종기 등을 설명해야 됩니다. 다가구가 중개사고 최고 많이 나죠? 그래서 선순위 세입자, 전입신고한 날짜 언제인지 이런 거 원래 설명해야 됩니다. 확정일자 받은 날, 보증금이 얼마인지 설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렸습니다. 오 번 중개상물 거래에 따른 경제적 가치에 대해서는 설명할 의무 없다. 네, 공인중개사법에서는 경제적 가치 설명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러나 매수신청대리에서는 경제적 가치 설명할 의무 있죠. 매수신청대리 대상물 확인 설명할 때는 경제적 가치 설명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옳은 것인데 일 번 내진설계 적용 여부는 세부 확인사항이 아니라 기본 확인사항입니다. 기본 확인사항은 개업공개사가 확인할 수 있는 그 기본 확인사항, 의뢰인한테 물어봐야 되는 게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이건 건축물 대장 보면 되니까 기본 확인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그 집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죠. 주인이 알려줘야 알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삼 번 다가구주택 임대차 관련된 다가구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는 개업공개사 기본 확인사항이다. 예, 삼 번 맞습니다. 요거는 권리관계 기본 확인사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건폐율 용적률 상한은 시군조례를 보고 확인합니다. 시군조례, 시군조례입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오 번 거래 예정금액은 중개 완성 후가 아니라 중개 완성 전에 거래 예정금액입니다. 거래 예정금액이란 일종의 시세죠. 개업공개사가 개략적으로 평가한 금액이 거래 예정금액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계약서 작성 의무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일 번 이중계약서, 다운계약서 적으면 임의적 취소에 해당되고요. 징역 벌금은 아닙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오십삼 번 맨 밑에 이중등록, 이중소속, 이중사무소, 이중계약서, 이중지급, 이중정리해놨습니다. 이중계약서는 등록만 취소할 수 있고 소공의 경우 자격 정지할 수 있을 뿐이고 징역 벌금 대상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계약서의 이 번 권리 이전 내용 기재되어야 합니다. 계약서 필요적 기재사항, 권리 이전 내용은 기재되어야 합니다.
인물계약금 인권조교, 우리 암기 프린트 구 번에 계약서 필요적 기재사항 있습니다. 꼭 암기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소속공인중개사가 거짓계약서 적으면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됩니다. 자격정지 사유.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계약서를 분사무소에서 작성했을 경우에는 책임자가 대표자가 아니라 분사무소 책임자와 당해 업무를 수행한 소속공인중개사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오 번은 거래계약서는 표준서식 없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표준서식을 정해서 그 사용을 권장할 수는 있는데 아직 권장하는 계약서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옳은 것입니다. 금지행위에 대해서 옳은 것인데요. 일 번 이거 왕따 시키는 거죠. 단체 구성은 이외의 자와 공동중개 제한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 번은 상가 분양대행하고 받는 수수료는 중개보수가 아니기 때문에 징역 벌금 대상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직접거래 쌍방대리하면 삼 년에 삼천만 원입니다. 틀렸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누구든지 특정 개업공개사에 대한 중개 의뢰를 제한하는 거래 질서 교란행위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우리 암기 프린터 십일 번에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매무수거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관직상투 시공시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됩니다. 자, 다음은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어, 일 번 보정설정 시기 중요하죠. 오, 보정설정 시기. 등록 신청할 때 보정설정하는 게 아니라 등록 후 업무 개시 전입니다. 암기 프린터 오십육 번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농협은 천만 원 이상 가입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기되었을 때는 만료 후가 아니라 만, 만료일까지 다시 가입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손해배상 책임 보장하기 위한 보증 설정을 하지 아니한 경우 등록 취소할 수 있습니다. 보증 설정을 하고 보증관계증서를 교부하지 않거나 보장금액을 설명하지 않는 경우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손해배상해주고 나면 십오 일 이내에 재보증 설정해야 됩니다. 십오 일. 따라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칠 번 문제입니다. 십칠 번. 가로 안에 들어가야 될 숫자입니다. 자, 첫 번째, 국토교통부 장관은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지정서를 교부해야 되죠. 삼십 일 이내에 지정서 교부해야 됩니다. 삼십 일 이내에 지정서 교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래정보사업자 지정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삼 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손해배상해주고 나면 십오 일 이내에 재보증 설정해야 되죠. 손해배상해주고 나면 십오 일 이내에. 그 다음에 자격정지, 업무정지 기간은 그 개별 기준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늘리거나 줄일 수 있지만 아무리 늘리더라도 업무정지, 자격정지는 육 개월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매매대금 십억이네요. 십억. 매수인에게, 매수인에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일, 원래는 쌍방에게 받을 수 있죠. 근데 여기는 매수인에게 일방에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최고 한도는 얼마인가 했는데 지금 뭡니까? 팔십팔 제곱미터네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오피스텔은 매매는 영 점 오, 임대차는 영 점 사 퍼센트인데 팔십팔이면 업무용이기, 어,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주택 외니까 영 점 구 퍼센트. 자, 그래서 십억에 영 점 구 퍼센트 하면 얼마입니까? 구백만 원이 답입니다. 한도액 천만 원 받기로 약속해도 법정 한도 초과 부분은 무효이니까 지급할 필요 없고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오피스텔은 매매는 영 점 오, 임대차는 영 점 사인데 팔십오 초과하면 업무용, 아, 업무용이 아니라 주택 외이기 때문에 영 점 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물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라도 업무용 오피스텔은 영 점 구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오피스텔만 매매는 영 점 오, 임대차는 영 점 사 퍼센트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십구 번 문제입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예, 책임준비금은 백분의 십 이상입니다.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이고요. 책임준비금 총수입액이 아니라 공제료 수입입니다. 지급여력 비율은 백분의 백 이상입니다. 지급여력 비율은 백분의 백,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공제는 그 약관의 공제가입자인 개업공개사의 고의로 인한 사고로, 사고까지 공제금을 지급하도록 규정되어 있다면 이는 공제제도의 본질에 어긋나는 것이다 했는데 판례는 어긋나지 않는다. 원래 이게 보험은 일부러 사고 내는 건 안 주죠, 보험금을. 그런데 우리 공인중개사법은 고의로 일부러 사고 낸 것마저도 공제금을 지급한다 하더라도 이게 공제제도의 본질에 어긋나지 않는다는 게 판례입니다. 의뢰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대신에 공제료가 좀 비싸죠. 사실 고의도 일부러 사고 낸 것도 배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번이 틀린 정답입니다. 고의로 일부러 사고 낸 걸 배상해도 이게 공제제도의 본질에 어긋나는 것은 아니다. 어긋난다 해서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공제사업을 하고자 하는 때에는 공제규정을 제정하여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협회는 공제사업을 손해배상기금과 복지기금으로 구분하여 각 기금별 목적 및 회계 원칙에 부합되는 세부 기준을 정해야 되고요. 오 번 협회는 공제사업 운용 실적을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일간신문 또는 협회보에 공시하고 협회 인터넷 홈페이지에도 게시를 해야 됩니다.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 공제사업 운용 실적 옛날에 이 개월이었는데 삼 개월, 시험에 이 개월 하면 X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 번 문제입니다. 포상금인데요. 기역, 갑은 등록증 양도 대여를 이유로 A를 신고하였고 검사가 기소유예하였다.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하면 포상금 나오죠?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해도 포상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양도대여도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그래서 어, 기역에 대해서는 오십만 원 포상금, 갑이 오십만 원 받네요. 자, 그 다음에 니은에 중개보수 한도 초과해서 받은 것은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닙니다. 포상금은 무부양 광시 공시, 우리 암기 프린트 이십팔 번에 있죠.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대여, 개공 아닌 자가 광고한 경우, 공동중개 제한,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자, 그래서 니은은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고요. 디귿은 역시 마찬가지 임시중개시설물 떴다방 설치에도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리을은 양도대에는 포상금 지급 대상 맞는데 검사가 무혐의 처분하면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닙니다. 검사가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을 해야 되고요. 공소제기 즉 재판에 회부했다면 판사가 무죄 선고해도 포상금 지급 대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값만 오십만 원, 을은 받을 돈이 없습니다. 암기 프린트 이십팔 번의 포상금, 공인중개사법하고 예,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비교해서 작년에 두, 각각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출제됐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